선포를 하니까 어 냉장고가 그 잠잠해졌다는 그게 기억이 나 가지고 저도 인제 저희 집에 김치 냉장고가 너무 시끄러웠어요, 사실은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 김치 냉장고를 향해 가지고 제가 선포를 했어요. 근데 진짜로 김치 냉장고에 그 모터 소리가 잠잠해졌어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선포를 해 놓고 그 깜짝 놀라 가지고 '어 이거 현실 맞아?'
원래 그래. 내가 무슨 소린지 알아. 나도 그랬어요, 옛날에.
<unintelligible>
아우, 해놓고서 이거 진짜 이거 우연 아니야? 이러고서 몇 번 확인하고 또 해보고 하니까 이게 지금은 이제 믿음이 가지만 처음에는 저도 좀 이거 우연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요.
예.
음.
그러고 또 두 번째로는 제 피부에 염증이 있는 뾰루지가 생겼어요.
네.
그게 첫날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집에 있는 연고를 발랐어요.
네네.
그러고 그 다음날 봤는데 이게 안 낫는 거예요.
평소에 습관대로, 구습대로. 그죠? 응.
예예. 습관이 인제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예. 어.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해 보니까 '아 이것도 내가 말 말로 선포를 하면 될 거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보혈을 그 상처 부위에다 딱 바르고 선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보니까 흔적도 없이 그냥 완전히 치유가 됐어요. 근데 이거는 증거 자료가 없습니다.
이야. 입안에 완전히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의 이 말을 아주 그 말의 권세가 입안에 그냥 잔뜩 그냥, 그냥 장난 아닌데요.
그러고
그래서 음.
네. 그러고요. 어제는 이제 계속 이렇게 며칠 동안 내 몸에서 지금도 뭐야 이 영광의 빛이 가슴에서 엄청 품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뜨거워요, 몸이. 그 어제는 너무 이게 강한 거예요.
어허. 예.
그리고 손하고 예.
얼굴이 훤해지셨어요. 보니까. 응.
그래 갖고 손에도 막 기름 부음이 너무 강하게 와서 불이 손끝에 진짜 선교사님 저번 주에 손끝에 불이 온다 했잖아요.
응.
저도 어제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딸한테 갔어요. "너 어디 아픈 데 없어?" 그러니까 몸살이 와서 팔다리가 다 아프대요.
응.
그래서 아픈 부위를 하나하나 다 제가 안수를 했거든요.
예, 예.
사실은요, 제가 예전에 또 애들한테 간간이 이렇게 안수를 했어요.
예, 예.
하면은 시간이 쪼끔 걸렸어요, 사실은요.
예. 예, 예.
근데 어제는요, 이렇게 안수를 하자마자 몇 초도 안 됐는데요. 갑자기 있잖아요. 그게 완전 그냥 치유가 되는 거예요. 너무 이게 내 안에서 강력하게 품어져 놓은 빛이.
불이, 불이 온 거예요, 자매님. 그러니까 불이라는 게, 예, 지금, 아, 성령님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천사이기도 하고, 이제 성, 성령님은 왕이시니까 천사 통해서 일하지. 하인인 천사 통해서 하지. 직접 왕이 안 하듯이 내가 늘 표현하죠. 천, 천사와 성령님은 하나라고. 근데 지금 성경에 보면 천사를 불과 바람으로 표현했잖아요.
네.
그죠?
네.
불이 오는 것도 바람이 오는 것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 바람이 쭉 나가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천사가 이제 일을 하는 건데, 자매님 그렇게 불 왔을 때 진짜 해야 돼요. 그게 안 하면은 이 일을 갖다 안 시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떠나요. 그래서 계속 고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우리가 하나님 기름 부음을 줬는데 그거를 안 써먹으면 천사가 왔다가 일거리가 없으니까 가버린다니까요. 그래서 놀려, 놀리는 그런 크리스찬이 그렇게 많대잖아요. 그래서 참 잘하셨어요. 그래. 당장 그렇게 하셨다니까.
근데 이게요, 어제 숙제를 다 하고 시간이 이렇게 두 시가 넘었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빨리 자야 되는데 빨리 자야 되는데 이게 불이 갑자기 강하게 손에 막 들어오는 거예요.
새벽에? 응, 응, 참나. 응, 응.
아 그래서 막 이 기름 부음이 너무 강하면 잠을 못 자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느낀 게.
아, 아, 잠 안 와요, 잠 안 와.
예.
응, 응, 응.
잠을 못 자요, 밤새도록. 그래 가지고 잔다고 누웠는데 삼십 분 누워 있었어요.
응,
고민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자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손에 너무 불이 들어오니까 아 이거 해야 된다는 강한 믿음이 딱 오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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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새벽에 일어나서 어, 어디 아파니까 얘가 지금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야. 팔다리가 너무 아프다고. 그래서 치료를 했는데 이렇게 허벅지에다가 손을 탁 올렸거든요.
예,
그래서 갑자기 기름부음이 쭉쭉쭉쭉 불하고 막 들어가는 게 이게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얘가 허벅지가 혼자서 드르륵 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예, 예.
야, 너 왜 안수하는데 왜 움직여?
<laughs>
내가 이렇게 했어요. 순간적으로. 엄마 아니야. 내 가만히 있었어. 지가 움직였어. 이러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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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혼자 깜짝 놀라가지고요. 오 이러면서. 그래요.
대박.
그날 어제 저녁에요. 우리 딸 머리 발끝까지 제가 한 십 분도 안 돼갖고 다 치유했어요.
응, 응.
그래서 우리 딸이 놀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얘가 기가 막혔어요.
그러니까 자매님이 지금 그 정체성에 대한 숙제를 계속 묵상했잖아요.
자기를.
이제 오늘 발표해야 되니까 그렇게 묵상하고 말씀 안에 들어가는 동안 이게 이제 막 성령님이 activation 된 거죠. 막 그 아들의 유전자가 막 아들의 유전자에 대한 거잖아요. 그 말씀들이 다. 그 아들의 유전자가 팍 켜지니까 불이 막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또 실행을 하니까 그냥 그걸 무시해버리는 것은 잘 수도 있는데 그냥 그때는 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낫죠. 예, 불 왔을 때 딱 만지면.
맞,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이 불을 계속 유지를 하면요. 여러분이 어디 가서나 힐링을 너무 쉽게 해요. 그리고 이렇게 즉각 치유가 일어나고 굉장히 자신 붙으셨겠다. 이렇게 그냥 즉각 일어난 거 보시고.
네. 그래서 맞아요.
음,
그래서 딸 보고요. 봐봐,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잖아. 지금 내 손에서 이렇게 불이 나가잖아.
음,
근데 너 부인하면 안 돼 하면서 따끔하게 얘기를 했어요.
음, 예,
그러고 이제 제가요, 저번에 첫 우리 아웃리치 하러 갈 때 이 머리를 했어요. 이게 매직을 했는데 이게 사단의 공격인 것 같아요.
예, 예.
머리가 이 끝이 다 탔었거든요.
아, 응,
그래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분노가 나, 평상시거든 분노가 나는데 분노를 안 부렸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내려가다 다스렸어요. 근데 어제는 내가 이제 불이 들어오니까 괜히 이제 이게 빛이 도는 거야. 생명의 빛이 이 머리에 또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오더라고요.
당연하죠. 생명이니까 저것도. 음, 음,
그러니까 이 생명의 빛이 이 머리카락에 가라고 했어요.
예,
그러면서 가는 걸 내가 아마 느꼈어요.
예,
근데 실제로 이 머리카락 끝이 있잖아요. 갈라지고 막 탔었거든요.
예, 예.
팔십 퍼센트가 복구가 됐어요. 지금 머리가.
Oh my God, oh my God.
이게 머리가 안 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Oh my God. 내가 믿죠. 뭐, 그거 없는 소리를 할 소리를 하겠습니까? 야, 우리 임남민 자매님, 멋있어요.
그리고
대박. 으흠.
그러고요. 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제가 실험을 했습니다.
음, 음,
뭐를 했냐면요.
음, 음, 음.
방법은 저와 두 자녀의 이름을 방울토마토에 각각 적어가지고요.
예,
지퍼백에 넣고 이번 숙제에 나온 성경 말씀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예,
그 말씀을 각자 이름에 제가 맞는 성경 말씀을 다 적었어요.
예,
적어놓고 이제 저번 주 목요일부터 제가 선포를 했어요.
예,
선포를 했고 또 하나는 한 봉투에 우리 가족 이제 우리 딸하고 저하고 세 개의 방울토마토에 각자 이름을 적고요.
예.
그걸 한 봉투에 다 집어넣고 지퍼백에 또 이제 치유 선포, 질병 치유에 관한
아하. 방울토마토에다 어떻게 이름을 적어요? 보여줘 볼래요?
방울토마토에
응.
예, 아, 그렇게 하나씩 넣어서 이름을 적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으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름, 이름을 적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한 한 달 전에 갈아 끼웠거든요. 저희도 이사 오기 전에 막 갈아 끼웠는데 와이퍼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이렇게 그 깨끗하게 안 닦이는 거예요.
아, 차가 이게 왔다 갔다가 안 돼요. 비가 오는데 이게 돼야 되는데.
아니 깨끗하게, 깨끗하게 안 닦이는 거예요.
아, 깨끗하게 안 돼. 오케이. 어, 그래서, 응,
그래가지고는 그 이제 처음에 갈 때는 교회 갈 때는 그냥 갔는데 오면서 저는 마음에 아, 그걸 깨끗하게 되, 되라고 선포하면 되지 이렇게 했고 남편은 또 <laughs> 금요 철야 때 하나님이 너 왜 그걸 기도를 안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응, 응, 예,
그래서 둘이서 그 마음으로 다시 기도했거든요.
예.
근데 와이퍼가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우와, 이런, 이런, 이런.
깨끗하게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하여튼 기계가 고쳐지는 이거는 정말 대박이에요, 정말. 그죠? 저도 처음에는 이게 될까 했는데, 우리 정말 경험이 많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풀어놨더니, 그 에이비엠에 정렬되신 분들이 그 기름 부음 다 가가지고 정말 기계 너무 잘 고치고 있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정말 대단들 해요, 정말. 이, 그래, 하나님이 모두에게 주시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 에이비엠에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하나님 지금 보여주시는 거죠. 예, 아주 좋아요. 응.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말씀드렸는데 컴퓨터 액정이 두 줄이 쫙 나와가지고 일, 이틀 동안 나가 있었는데 그 액정이 이제 고쳐지고 보일러도 계속 이제 그냥 기도했죠.
네. 예. 그 액정은 어떻게 고쳐졌어요?
<laughs> 이제 수업을 해야 되니까 빨리 고쳐지라.
그 돈, 돈 엄청 들 텐데, 그거 컴퓨터 고치려 그러면. <laughs> 아, 실제 돈 주고 하려면.
<laughs>
그냥, 그냥 기도했어요? 선포했어요?
네네.
그 그냥 없어졌어요? 예, 제가 그거 뭐 알죠.
네네, 없어졌어요.
제 전화기 여러분 알잖아요. 제 사건. 그거 완전히 빨간 거 나오면요. 그냥 걔네들 고칠 생각 안 해요. 이거 빨간 거 나오면 그냥 끝이라고 돈을 아무리 줘도 못 고치니까 아예 그냥 갖다 버리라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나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아니, 전 별로 안 되거든요. 여기 다 들어있는데, 내장. 그때 컴퓨터 하는데도 연결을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모든 정보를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그거는 정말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기도했을 때 이게 그냥 정상으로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기계 진짜 쉽게 고쳐집니다, 여러분. 네. 아우, 잘하셨어요.
네. 그 보일러가, 보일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습기가 차서 이렇다 하길래 남편이 그거 실리카겔인가 그거 그 제습하는 거를요 영적으로 집어넣고 나서는 또 이제 괜찮아요.
그래서, 음, 예, 예,
<laughs> 계속 이게 십일 번 이게 떴거든요. 계속 에러 메시지가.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안 뜨고 이제 괜찮아요.
예, 그 에러 메시, 에러 메시지 떠가지고 그냥 기도로 고친 사례가 정말 여러 반, 딴 반에도 많거든요.
그리고
아주 여전히 정말 참 우리 평경수 자매님이 믿음을 그냥 돌파를 계속하고 있네.
음.
오케이.
그리고 가장 큰 변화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남편과 이게 하나 되어져 간다는 게 가정 안에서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응. 제일 좋은 거죠, 그게.
음.
기계 고쳐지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좋은 거.
나, 네네.
응, 응.
남편이 그 저 시집 오기 전까- 전부터 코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같이 잠을 못 잤어요, 진짜.
오, 아유, 그럼 진짜 곤란해. 잠을 못 자지, 진짜. 짜증나요, 그죠?
진짜 같이 잠을 못 자고 또 그때 울산에 와 있고 저는 창원에 있으면서 그 애들만 데리고 있고 뭐 이런 상황 여기 와서도 몇 번을 남편 보고 같이 못 잔다고 저 거실에 나가서 자라고 그랬거든요.
예. 응, 응.
그랬는데 여기에서 계속 이제 본인도 기도하고 저도 이제 기도하고 계속 사랑과 온유의 기름 부으심 부으면서 이렇게 하는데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제.
오, 와우. 야.
그래서 계속 아 이제 <laughs>
아, 또 대박, 대박. 아주 그냥 이 카이노스로서 그냥 제대로 살고 있네, 요즘. 응?
그 손님이 오니까 또 각방을 쓸 수가 없잖아요. 같이 자는데. <laughs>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돼, 기도를. 아, 안 할 수가 없어. 잠을 내가 편하게 자려면. 그래서 모든 환경이 축복입니다, 여러분.
네네.
그죠?
네. <laughs>
<laughs> 아, 어떤 말씀이 제일 부딪혔어요, 이번 주는?
이제 그래서 제
어떤 말씀을 가장 이렇게 묵상을 많이 하셨어요?
이번 주에는 저는 그 주신 말씀도 그 하나님 미리 정하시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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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영화롭게 하셨다.
응.
그 말씀이 되게 은혜가 되었는데 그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거는 아 제가 보화다, 제가 진주다, 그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파셨다 이 마음이 너무 오는 거예요.
응. 예. 예. 아.
그래서 그래, 네네네.
진주를 파기 위해서 다 대가를 지불했다라는 게 나, 그게 바로 나라는 거 개인적으로 와닿았었구나.
자기의 소유를 다 팔고 아들을 주셨다. 어.
공명이 됐구나.
<laughs> 네네.
대박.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음, 음, 음,
그게 은혜가 되게 많이 왔고 제가 예전에 기도를 하면 한두 가지를 이렇게 기도를 하면 그거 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을 기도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이렇게 했어요.
예, 예,
근데 그 시간들이 이제 제 마음에 그러니까 안에 장애물이 줄어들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하나님 앞에 기-, 음성 듣는 어떤 시간들과 그런 거에 대한 항상 이제 내 자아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끄집어내서 기도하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기도해야 하나님의 음성 들리고 그런 시간들이 이제 줄어들었다는 거.
음, 음, 음. 그만큼 이제 많이 이제 그, 그, 그쪽에 자아에 대한 frequency가 많이 삭감됐다는 거죠.
그리고
음흠, 음흠, 음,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을 다루는데 좀 지혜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응,
음, 어떻게 좀 제가 못하면은, 어, 내가 또 새엄마서, 새엄마라서 그렇나? 제 스스로도 이렇게 그냥 어, 내가 새엄마라서 그렇나?
음, 음, 음. 그치.
왜 엄마들은 안 그렇던데, 어, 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냥 이게, 아, 이 부모는, 그 <laughs> 남편이 얘기하는 거는, 아, 친부모도 그렇게 못할 수 있다고, 제가 다 해야 되겠다는 그 생각들이 되게 많이 내려놔지면서, 네네네.
비하하고 스스로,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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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생각을 좀 버려야 돼. 그냥 내가 다 해야 되겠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분량만큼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억지로 너무 막 그 온 짐을, 효자매님은, 효자매님은 너무 짐을,
일 분 남았습니다.
비싼 거라서 "야, 이거 우리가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어, 빌려왔는데 안 되니까 좀 쫄았겠다.
그러니까 네네.
그죠? 게임기를. 응.
그러니까 그래서 걔도 제 딸도 "엄마 이거 어떡하지?" 막 그러면서 근심이 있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걔는 이제 자러 가고 제가 한번 그, 그냥 선포를 해봤어요.
응,
소심하게.
응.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노니 너 돼, 너 되라 막 이러면서 선포를 몇 번 했어요.
아, 그 얘기하는데 이렇게 기름 부음이 오냐?
그러고 나서 다시 닦았더니 된 거예요.
응. 오, 어, 어, 기름 부음이 또 왔어. 아주 지금 막 대, 너 대, 대 하는데 이, 이, 이 권세가 지금 들어갔는데, 자매님한테.
선교사네요. 네, 그래가지고
자매님한테도 권세가 생겼어, 지금. 어, 그래갖고, 어, 어,
아멘. 그래서 돼가지고 제가 딸한테 가가지고 다음날 일어나서 딸한테 얘기했어요.
응,
야, 이거 됐어.
응,
이거 됐어. 그랬더니 엄마 이거 어떻게 됐어?
응,
어? 내가 엄마 기도 한 번 했더니 하나님이 해주셨어.
응.
그러니까 애가 어?
<laughs> 이런 게 이 시청각 교육 이런 거예요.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청신 자매님 아이들이 저렇게 변한 거예요. 이청신 자매님도 상당히 종교적이었던 분이었잖아요. 우리 간사님도. 아 그러니까 아이들도 뭐 당연히 그 기름 부음이 내려갔겠죠. 그 종교의 기름 부음이. 근데 지금 이청신 간사님 애들 보셨잖아요. 완전히 바로 같이 수업 받는 거 엄마가 변하니까 아이 변하는 거. 지금 박선영 어, 자매님도 분명히 볼 거예요. 애들 변하는 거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그게 그 시청각 교육이거든요. 아주 그 말 열 번, 천 번 하는 것보다 한 번에 보여주는 거. 그걸 애들 그냥 애들한테 머리에 확 각인돼 갖고요. 하나님 부인 못해요. 얘네들이 중간에 뭐 빗나가는 그런 사춘기를 겪거나 이런 일이 있을지라도요. 이 교육이 저는 그걸 놓친 거잖아요. 저는 빡세게 종교적인 데를 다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제가 데리고 나가면 힐링도 하고 막 예언도 하고 다 맞아요. 저보다 더 잘해요. 그 막 그때는 막 영이 분열돼요. 근데 집에 돌아오면 애들이 다 믿지 않는 애들이에요. 왜? 제가 다녔던 교회는요. 너무 그 종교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애들이 한 명도 없는 교회를 다녔어요. 제가. 그런 데를 끌고 다닌 거예요. 그 이 말씀 좋다고요. 예. 그러니까 애가 친구가 없이 자란 거예요. 믿지, 믿는 애들이. 그러니까 믿지 않는 애들만 지금 사기 친하다 보니까 그런 애들만 하면 어때요? 유전자 꺼지죠. 그래서 제가 진짜 속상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애들을 어떻게 어릴 때 키웠는지. 제가 어렸을 때 얘를 했으면 친구도 있고 지금 훨씬 얘가 저, 저하고 같이 막 사역을 할 텐데, 이, 그러고도 남을 애인데 얘가 그런 게 디엔에이가 다 있는데 이걸 안 하니까 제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근데 그때 에드 목사님이 그렇게 예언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애한테 내려놨는데 자매님 지금 그 시청각교 그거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해보세요. 응, 응, 응.
그래가지고 하는데 오늘 아까도 미라클 스쿨 이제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는 중에 작은 애가 목이 아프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희 작은 애는 여섯 살인데 그래서 작은 애는 목이 아프다는 거예요. 어 그래? 목이 또 왜 아플까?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엄마 그러면은 우리 기도해야 돼? <laughs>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 먼저 그 정도 되는 건 벌써 교육된 거다. 그래갖고, 응, 응,
네, 그래가지고 어? 그, 그, 전 기도할 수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어?
그래, 우리 기도해야지. 당연하지. 그러면서 그냥 제가 이제 목 잡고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이제 선포하고 그리고 이제 자러 보냈거든요.
예. 예.
근데 아, 이게 조금 그 제가 봤던 그런 환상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피 흘리기까지 물론 그 맞으면서 공격을 당하지만 그게 저한테는 공격이 아니라 아이들을 지키고 아이들 성장하는 부분이구나 그런 생각하면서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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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